여러분, 지금 에스케이텔레콤이 아주 난리입니다. 해킹 사고로 일조 원을 썼으니까 위약금 면제는 더 이상 안 된다는 게 말이 되나요? 애초에 해킹 사태를 잘 막던가 기준을 미리 말을 해줬으면 불만이 없을 텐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우리나라 대표 통신사가 왜 이런 황당한 결정을 내렸는지, 그리고 이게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에스케이텔레콤 이야기입니다. 이들이 방금 전 발표한 내용을 보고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아서 바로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혹시 SKT 쓰고 계신 분들 댓글에 어떤 심정인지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도 상황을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올해 사월 에스케이티에 엄청난 일이 터졌습니다. 해킹 사고가 발생한 거죠. 그런데 이게 단순한 해킹이 아니었어요. SKT 가입자들의 유심카드 정보가 대량으로 유출된 겁니다. 유심카드라는 게 쉽게 말해서 여러분 휴대폰이 통신사와 연결되는 핵심 열쇠 같은 거거든요. 이게 해킹당했다는 건 마치 집 열쇠를 도둑이 복사해간 것과 같습니다. 정부가 조사한 결과 이 사고는 에스케이티의 과실로 발생한 것으로 결론이 났어요. 쉽게 말해서 에스케이티가 보안을 제대로 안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회사 잘못으로 고객 정보가 털렸으면 고객들에게 미안하다고 하면서 최대한 보상을 해줘야 하는 게 맞지 않나요? 실제로 정부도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이건 에스케이티의 귀책 사유에 해당하니까 위약금을 면제해줘야 한다고 공식 발표했어요. 위약금 면제라는 게 뭔지 설명해 드릴게요. 통신사와 계약할 때 보통 이 년이나 삼 년 약정을 맺잖아요. 그 기간 안에 다른 통신사로 옮기면 위약금을 내야 합니다. 보통 몇십만 원 정도 되죠. 그런데 이번엔 SKT 잘못이니까 이 위약금을 안 받겠다고 한 겁니다. 사실상 고객들이 부담 없이 KT나 LG유플러스로 갈아탈 수 있게 된 거예요. SKT 입장에서는 이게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실제로 유영상 SKT 대표가 국정감사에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위약금을 면제하면 한 달 안에 가입자 오백만 명이 빠져나갈 수 있고 손실이 칠조 원 이상 될 수 있다고 했어요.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하지만 고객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내 개인정보가 털렸는데 그 회사를 계속 믿고 써야 하나요? 당연히 다른 곳으로 옮기고 싶어 하겠죠. 그래서 에스케이티는 어떻게 했을까요? 일단 칠월까지는 위약금을 면제해줬어요. 사고가 난 직후부터 약 세 개월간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지난달 방송통신위원회 산하 통신분쟁조정위원회에서 에스케이티에게 권고를 했어요. 위약금 면제 조치를 연말까지 연장하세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고객들이 아직도 불안해하고 있고 사고 처리도 완전히 끝나지 않았으니까 조금 더 배려해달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에스케이티는 뭐라고 했을까요? 안 됩니다. 어렵습니다. 이유가 뭐냐고요? 바로 돈 때문입니다. SKT 관계자가 직접 밝힌 내용을 보면 이번 해킹 사고로 인해 이미 일조 원이 넘는 돈을 썼다고 해요.
구체적으로는 소비자 보상금으로 오천억 원, 정보보호 투자로 칠천억 원, 이렇게 해서 총 일조 원이 넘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미 충분히 많은 돈을 썼으니까 더 이상은 어렵다는 논리인 겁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시민사회단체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참여연대에서는 아예 대국민 선전포고라는 표현까지 썼어요. 이게 얼마나 강한 비판인지 아시죠? 참여연대 관계자는 고객 정보를 제대로 지키지 못해서 사고가 났는데 이제 와서 돈이 아깝다고 위약금 면제를 안 해주겠다는 게 말이 되느냐고 비판했습니다. 또 서울 와이엠씨에이에서는 이참에 KT, 엘지 유플러스도 같이 보안 점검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어요. 댓글로 여러분 의견을 들어보고 싶은데요. SKT 고객이신 분들은 지금 어떤 심정이신가요? 제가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니까 이런 반응들이 많더라고요. 아, 진짜 어이없다. 자기들 잘못으로 사고 났으면서 이제 와서 돈 아깝다고? 그럼 처음부터 보안을 제대로 하지 그랬어. 일조 원 썼다고? 그럼 그동안 보안에 돈을 얼마나 안 썼다는 얘기야. 정말 공감되는 반응들이죠. 특히나 젊은 분들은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어요. 개인정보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고 있는 시대잖아요. 자신의 정보가 털렸는데 회사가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더 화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런데 SKT 입장도 이해 못할 바는 아니에요. 일조 원이라는 돈이 정말 큰 돈이거든요. SKT 같은 대기업에게도 부담스러운 금액입니다. 게다가 만약 위약금 면제를 계속 연장한다면 정말로 수백만 명의 고객이 빠져나갈 수도 있어요. 그럼 회사로서는 존폐의 위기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누구 잘못으로 시작됐느냐는 거예요. 고객들이 우리가 뭘 잘못했나? 우리는 매달 통신비 성실히 내고 SKT를 믿고 썼을 뿐인데라고 생각하는 게 당연하죠. 그럼 KT와 엘지 유플러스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공식적으로는 별다른 말이 없어요. 당연히 경쟁사 일이니까 함부로 말하기 어렵겠죠. 하지만 속으로는 어떨까요? 솔직히 이번 사태로 인해 고객을 많이 가져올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잖아요. 실제로 통신업계 관계자들 말을 들어보면 다른 통신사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고객 유치에 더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마케팅 측면에서 보면 우리는 고객 정보를 안전하게 지킵니다라는 메시지를 더 강하게 어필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 정부 입장도 복잡해요. 한편으로는 소비자 보호 차원에서 SKT에게 계속 압박을 가해야 하죠. 위약금 면제 연장을 권고한 것도 그런 맥락이에요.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SKT가 너무 큰 타격을 받아서 통신산업 전체에 악영향을 미치는 것도 우려스러운 상황이에요. SKT는 우리나라 대표 통신사 중 하나잖아요. 여기가 크게 흔들리면 통신 서비스 품질이나 오지 투자 같은 부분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정부로서는 소비자 보호와 산업 안정 사이에서 균형을 맞춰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 있는 거죠. 그럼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까요? 첫 번째 시나리오는 SKT가 결국 여론 압박에 못 이겨서 위약금 면제를 다시 연장하는 경우예요. 고객들과 시민단체들의 비판이 계속 커지고 정부의 압박도 강해지면 어쩔 수 없이 방향을 바꿀 수도 있죠.
두 번째 시나리오는 SKT가 끝까지 버티는 경우예요. 그럼 정말로 많은 고객들이 다른 통신사로 옮겨갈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젊은 고객층에서 이탈이 심할 것 같아요. 세 번째 시나리오는 정부가 더 강력한 조치를 취하는 경우예요. 위약금 면제 연장을 권고가 아니라 명령으로 바꾸거나 다른 방식의 제재를 가할 수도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두 번째 시나리오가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SKT가 이미 일조 원을 썼다는 이유로 선을 그었는데 여기서 다시 물러서기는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이번 사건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개인정보 보안의 중요성입니다. 통신사 같은 대기업도 해킹을 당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개인도 더 조심해야 해요. 비밀번호 관리, 이상한 문자나 전화 조심하기, 이런 기본적인 것들 말이에요. 두 번째는 소비자로서의 권리의식이에요. 이번 사건에서 보듯이 회사의 잘못으로 피해를 받았으면 당당하게 보상을 요구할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선택의 중요성입니다. 통신사를 선택할 때도 단순히 요금이나 혜택만 보지 말고 그 회사가 고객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도 고려해 봐야겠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SKT 위약금 면제 연장 거부 사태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 문제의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SKT 입장에서도 고객 입장에서도 정부 입장에서도 각각의 논리가 있거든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후 처리도 중요하지만 애초에 사고가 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게 더 중요하죠. 여러분은 이번 사건을 어떻게 보시나요? SKT의 결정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너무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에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특히 SKT 고객이신 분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듣고 싶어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앞으로도 이런 중요한 이슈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통신사 보안 사고 예방법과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